그 외국인 갔나 보다. 추운데 여기서 견딜 수가 없겠지. 죽으려고 작정한 거 아니면. 여기 그 내가 외국인 산다고 하는지 그 집 한번 봤지. 아휴, 전기장판이야 이불이야. 아휴. 근데 여기는 희한한 게 달려가다는 이십삼 년도 팔월인데 여기는 이십이 년도 이월이다. 봐봐. 희한하지? 야, 여기 비 죽인다. 봐, 이, 이상해. 왜 그런가 모르겠어. 뭐 때문에 그런가는 모르겠어. 아휴. 갔어. 추운데 죽으려고 여기 있지는 못하겠지 뭐. 아휴, 이불 같은 거. 어? 이거 저기네. 와, 이거 방석 되게 이쁘네. 이게 비쌀 건데 한 이만 원 줬을 건데. 야, 이거 봐. 멋진 방석인데 이거. 이불 엄청 많네. 누 내 식구가 사가지고 이불이 많아. 이거 이불 또 있어. 이거 봐봐. 뭐야 이거는. 이발 돈을 왜 이렇게 다 찢어 다 버렸지? 돈 찢, 미쳤나봐. 돈 찢어갖고 버렸어 여기 다. 이거 봐. 이거 천 원짜리 언제 뜰 거야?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데 이거 봐, 다 찢어버렸어 돈을. 미쳤나봐. 여기다 넣어갖고. 내가 알 바 아니지. 돈 지갑 아휴, 상도 되게 좋은 거고. 뭐야 이거. 접시 봐. 그릇, 으아, 엄청 많네 그릇. 그래요. 갈게요. 얼마나 찍었나? 삼 분을 쳐야지 저기로 들어가지. 영상으로 쇼츠로 들어가면은 저기 아닌가. 뭐, 딴 건 없고 이제 살살 이제 마지막 코스로 향해 가야지. 이제 나도 갔다가 집에 가야지.